어서오세요. 김문천님, 네, 미드님 어서오세요. 시작하시자마자 오시니까 이거 참 놀라울 따름이에요. 기분이 새롭습니다. 마침 바로 들어오셨으니까 브금 끝나기 전에 그냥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오늘은 빡세게 가볼 겁니다.
<laughs> 유튜브 알람이 힘이죠. 와, 김근영님까지 <laughs> 시작하자마자 세 분이 팍 들어오시다니 이거 참 놀라울 따름이네요. 편리한 세상이죠? 제게 있어서는 감사한 세상인데, 와, 여러분들의 흥미가 떨어지지 않도록 힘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힘차게 파이팅! 하겠습니다. 자, 뭐 천천히 시작하도록 하죠. 공포 게임인데 좀 릴렉스한 마음으로 시작을 해야 끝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로 제일 최신 게 어느 거지? 11시, 11시. 자, 11시 8분, 11시 8분 그 이상 없나요? 11시 8분. 아, 다 10시군요. 네, 11시 8분 채택되었습니다. 자, 두 번째 세이브 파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맞겠죠, 이거? 세이브 파일. 시작해보세요. 어? 아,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어째? 잠시만요. 일단은 오늘도 템을 한번 템을 좀 확인해 보고요. 좀 시끄럽다. 혹시 너무 조용하면은 말씀해 주세요. 제가 다시 소리 키울게요. 게임하는데 좀 불편할 것 같아서 좀 소리를 방송하는데 좀 불편할 것 같아서 줄였거든요. 여기는 뭐 저장하라고 있는 방인 것 같네요. 다시 내려가야 되나봐. 있기만 해봐라. 엘리베이터고 이 옥상? 무서워서 소리 줄이신 거 아니시죠? 아, 반은 맞아요. 솔직하게 말해서. 근데 또 조용해졌네? 잠시만 소리 좀만 키울게요 그럼. 이 정도. 팩트. 근데 지금 괴물 목소리가 들리는데 괜찮은 거야 이거? 자, 권총 충분히 많이 있죠? 이게 아니, 그러니까 공략을 살짝 봤는데요. 이거 스토리를 미리 본 게 아니라 약간 팁 같은 걸 미리 봤는데 단축키를 동시에 누르면 이게 무기를 동시에 들 수 있더라고요. 그걸 몰랐어 내가.
근데 괴물 소리가 들렸는데, 괴물, 어디야? 캠 위치 때문에 총알이 안 보여요. 역시 여기가 나은가? 네, 왼쪽 위로 했습니다. 여기 괴물 소리가 들린다는 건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데, 뭐 어떻게 확인을 해? 내가 뭐 놓친 게 있을까요? 여기 갈 수 있나? 아! Good job! 야, 역시 나야. 아, 나 이제 깜짝 놀랄 차례인가? 창문으로 뚫고 나올 것 같아, 뭔가가. 아, 내가 뚫는 건가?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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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아우. 역시 나야. 아예 충분히 그럴 수 있죠. 흐짜! 아, 여기구나. 이게 올라가나? 오, 닌자가 됐어. 닌자구나. 뭔 소리야. 자, 이상한 느낌을 뿜내고 있습니다. 간만에 지붕 위로 올라왔더니 사람은 안 보이고. 오라라 오라라. M16. 또 M16. 아, 나 진짜 M16 먹고 싶어요. M16만 먹으면 내가 안심하고 다닐 수 있는 건데. 여러분 혹시 M16 어딘지 아시면은 바로 말씀해 주셔야 돼요. 정말 시급해요. 깜짝이야. 깜짝이야. 뭐 이런 조그만 녀석이 M16 가지고 다닐 리가 없죠. M16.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나. 아씨. 아, 이 얼굴은 몇 번 봐도 놀래요. 어쩔 수가 없어. <laughs> 되게 창백해. 아니, 하얘. 자. 근데 이쯤 돼보니까 슬슬 이 게임이 레포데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레포데. 레포데구만. 몬스터 학살 게임, 좀비. 약간 생각보다 더 기괴해진 레포데? 여기 떨어질 수도 있구나. 야, 위험하다. 저건 뭐야? 자, 뛰어서 넘어가보. 깜짝이야! 깜짝이야! 우와, 씨. 방금 그게 뭐야? 어디? 어딨어, 어딨어. 맞춰, 맞춰. 떨고, 떨고.
도망가니? 깜짝이야. 아, 저렇게 거리를 두는구나. 에임 흔들기? 뭐 지금 <laughs> 제가 깜짝 놀라서 발작 일으킨 거 말씀하신 건가요, 설마? 깜짝이야. 예. 아, 나 지금 <laughs> 무서웠어. 자, 뛰어넘습니다. 오케이. 아, 나 진짜 이거 먹어봤자 의미가 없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샷건은 마침 이 게임을 검색해보니까 퓨디파이가 있더라고요. 이 게임 영상에 퓨디파이 거 봤는데 그분은 샷건을 드셨더라고요. 근데 그거 보고선 얼마나 부러운지 아세요? 아, 내가 그때 저기에서 먹었더라면. 어? 야, 잠깐만, 이거. 아, 여러분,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지는 법이에요. 예, 이해해주세요. 자, <laughs> 어? 후드를 얻었어? 아, 근데 이건 좀 뭔가 잘못됐어. 자, 뛰어가고. 아, 이 옆에 혹시 무기 있나? 아니, 아니, 이게 아니, 아니. 자, 재미를 맛봐야죠. 아하. 아, 이게, 이렇게 하나하나 다 있었구나. 제가 시야가 너무 좁은 것 같아요. 자, 진정해, 진정해. 옳지. 또 어디 있어? 한 친구가 더 있었죠. 닫지. 아, 닫지가 안 되네, 여긴. 이 녀석은 같이 들도록 해서. 이번엔 조금 효율 있게 좀 없앤 것 같아요, 다행히. 뭐 없던 아이템이 생기진 않겠죠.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죠. 혓! 후! 자, 열심히 먹고요. 여기도 조심히 가고요. 여기서 또 떨어지면 안 돼. 아하. 됐어, 됐어. 자, 올라가자마자 또 뭐가 있지는 않겠지. 안전해.
여기 와서 그렇게 유용히 쓸 줄 몰랐네요. 닷지. 대시하면서 점프하면 엄청 빨라지더라고요. 어?
What the? Sophie? What the hell are you doing here?
소피?
Oh, hi, Simon.
어?
What? I don't understand anything now.
되게 막 대담한데? 여자가?
What is it that you don't understand?
What do you think? The whole fucking city is crawling with monsters and I'm just... I mean, suddenly you just turn up on these rooftops? What are you doing here? Are you hurt?
Oh, monsters? Simon, you're scaring me.
Scaring? What the fuck? This is just sick.
아, 남자 주인공 잘생겼죠? 네, 잘생겼네요.
Well, maybe it's just...
Let's talk about something else. How have you been?
애가 좀 이상해.
I don't know. I'm just confused. You?
<laughs>
Not too bad, thank you. Better now that you're here.
지금 너보단 나은 것 같아라고.
I'm glad you're here too, Sophie.
야, 나라도 근데 이런 반응일 것 같아, 이 남자처럼.
I've been alone all this time.
I see. Sounds tough.
But what about yourself?
Tough.
Why are you here? Are you hiding up here from those things?
No, I really don't understand what you're talking about. I'm just thinking.
뭐지?
Thinking. Yeah, I've been doing a lot of that too. Do you remember how you got here?
I don't know.
No, because I woke up myself, but it wasn't an alley and... Wait, I can probably show you.
No, hush, Simon. Can't we just sit here for a while?
Oh.
크, 뭐지?
Yeah. Yeah. Sure.
와, 이거 진짜 생각지도 못한 그런 일이네요, 지금. 저기 콜라 있다, 콜라. 마셔야지.
Do you want to know something?
Do you want to know something?
Yes. Yes, I do. I want to know just what in the fuck is going on here.
화내네요.
Is it about that doctor guy in the gas mask?
Doctor? Simon, please. No, I mean about school.
Oh. Yeah.
<laughs> 남자가 조금씩 이상한 사람으로 돼가요.
Why?
Well, I don't know if you knew, but I always had a hard time at school. You were pretty much the only guy who was kind to me.
너만이 친절했다, 나한테?
I never said it, but I really want to thank you for making my life a little bit more bearable.
그런 건가? 아, 말한 적 없지만 너한테 고맙게 생각해.
You're a cute guy, Simon.
Yeah.
귀엽대요. 내가 귀엽대. 호!
Yeah, you did have it pretty rough.
Thank you.
Thank you.
Yeah.
분위기가 좋은데요, 이거? 각인가?
I guess I helped you because I liked you. You were one of the prettiest girls at school, and I don't know, I
I don't know를 저렇게 쓰는 건가?
guess I wanted to protect you.
I guess I want to protect you.
I don't love you, but I think I could if we got to know each other better. You're so beautiful, Sophie.
Why haven't you said anything?
I never had the courage. I mean, I wasn't exactly the toughest kid in school, was I? But now we're here alone, I
뭐지? 아, 대학을 안 간다는 거야?
feel stronger. I've always liked you, Sophie.
Oh, Simon, I don't know what to say. I always liked you too, but not in that way. I always thought that you were just a friend, nothing more.
뭔가 뜻이 안 맞는 것 같아요? 아, 차였구나.
Oh.
차였구나.
But, oh, shit. Damn, so much stuff has happened lately. All this craziness, the darkness and the monsters.
아이고. 흑화했어요, 흑화.
I think I'm going crazy. I'm so glad I found you.
I know, a lot of things have been going on lately.
Yeah.
응? 뭐가 늦었다는 거지?
Was it you who tried to phone me, by the way?
Yeah, I wanted to talk to you. To get away from it all.
Oh, but what? Out here?
No, away from everything. Away from all this.
뭐야?
What do you mean?
자살, 자살, 자살 안 돼!
You know full well what I mean.
Wait a sec. You mean all... No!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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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그 현장에 있었으면 너가 좀 미리 알 수 있어?
No! No! No!
아이,
Sophie. Why did she...
야!
What the fuck?
<laughs>
This isn't making any sense.
뭐야, 이거 치킨!
Was it you who made her do it? Why? Why? You sick fuck!
야, 여기 찰지지는 못하지만, 난 도망치거나 하지 않아.
뭐야 저거? 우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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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도망가지 않았어요. 근데 이 나한테 오는 이 무서운 무서운 얼굴한테도 도망가지 못하겠다. 자, 도망가진 않았는데 이거 원래 이렇게 깨는 게 아니죠. 무식하게 때리기만 했는데 뭐 됐어요. <laughs> 이겼으면 됐어. 어디 갔어 얘? 아, 아프네. 네, 도망가진 않았어요. 다행히 도망가진 않았는데 그래, 콜라 좀 먹고 진정할까? 소피아가 내 몫까지 남겨줬었는데 애가 자기 걸 안 먹었어. 어떡해요. 미치겠다 이 친구. 아, 그녀를 잃은 나의 이 슬픔은 어떻게 감당해야 되지? 그래, 약이 있어. 아, 기분이 써 하이하이해. 자, 여기까지 일단 상황극을 만들었고요. 기분이 하이하이한 상태로. 근데 M16은 결국 없었어. 아, 미치겠다. M16. 기분이 하이하이한 상태로 M16을 찾아내면은 더욱더 하이하이할 것 같은데 무슨 일이 있었냐는 듯이 굉장히 조용하네요 지금. 어허. 근데 이게 마지막 보스라면은 나 왠지 이 게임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 안에. 근데 여기로 내려가야 되나? 여기? 아, 여기가 내가 왔던 곳인가요? 아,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내가 엔딩 분기였어요? 분기가 뭐야? 아니, 뭐 나뉘었다는 뜻인가요? 나 그럼 왔던 길 다시 되돌아가야 되나? 다른 길이 딱히 없다.
심지어 무기도 없다니 참 절망스럽군. 자, 그럼 여기서 닫지 안 하자. 하다가 죽으면은 나 감당 못해. 옳지, 뛰어넘고. 냄16, 냄16, 엉엉. 나 근데 어디로 가야 될까요? 음. 오, 죽을 뻔했다. 으아, 으아, 무서워요. 자, 여기서, 갈 수 있겠죠? 평범하게 가자. 평범하게. 일단 저장부터 하죠. 저장부터. 감사합니다. 그럼 이거는 5번에다 할게요. 왠지 제가 호기심이 생겨서 여러가지 엔딩을 다 보고 싶어 한다면 5번을 이용하도록 하죠. 그럼. 그리고 여기서 몬스터 소리가 들렸는데 뭘까요? 아직도 열리지가 않습니다. 아무것도 안 되네. 1억이야? 아, 역시 뭔가 있네. 그거 아닌가? 아, 소피아를 보러 가야겠다. 아, 브금 왜 이래. 오, 야, 브금 진짜. 여러분, 제 라디오도 그렇겠지만 게임도 브금이 다 살려먹네요, 진짜. 무서워. 아, 소피아.
Sophie.
Simon, let me go.
I love you. I love you, Sophie.
I have to leave.
아, 내가 잘생겼다고 했는데.
Please.
I fucking love you.
Just let me go, Simon.
아이고. 야, 자살한 이유가 있어. Drawing sorrow. Drowned. Keep card. <laughs> 그 키패드는 또 어디로 가야 돼? 아, 근데 남자가 잘못했네, 이거. 뭐야, 방금. 우와! 이러지 마. 수풍 속에 익사라고. 아, 결국 내가 죽을 거라는 뜻 아니야?
그 신호등이 왜 이래요? 빨갛다 말아인. 그 문제가 아니라 키패드를 어디다 활용할 수 있을까? 김문철 씨는 영어를 잘하시는군요. 부러워라. 이건 아니야. 오, 가끔씩 닷지를 이용해 주도록 할까요? 뒤돌아가면 뭔가 있지 않을까? 키패드. 아닌 것 같네요. 너무 멀어. 아, 아마 엘리베이터 이용할 수 있는 건가? 근데 나 옥상에 갔었잖아. 어? 아, 또 뭐야. <laughs> 아, 근데, 아이, 공략을 진짜 봐야 되는구나, 나는. 공략 없으면 되게 힘들어요, 저는. 계속 한번, 아, 템을 일단 확인해 볼까요, 그럼? 뭔가 알 수 있을지도 몰라. Card is generic key card with the name TL Trading. TL Trading이 뭘까? 이게 뭐에 쓰는 거야? 아무것도 아니었네. 에라 모르겠다 진짜. 너냐? 넣는 곳이 없어. 너냐? 아이, 너 아니야, 아니야. 약간 빨갛게 생겼는데 너 아니야. 자, 그럼 다시 뒤로 돌아갈게요. 아, 그래, 어차피 닥터랑 이야기를 나눠야 돼. 아, 번거롭구만 이 게임. 괜찮아요. 얼마 걸리지 않을 거예요. 아마도. 아, 어딘지 알겠다. 아, 기억이 조금 나기 시작했다. 자, 이쪽으로 가야 돼. 내가 길을 알아. 아, 근데 진짜 M16 어딨니? 여기였죠? 아, 근데 브금이 진짜 싫어. 자자.
네, 주지 않을게요. 아, 이걸 쓰고 싶었는데. 근데 해피엔딩 맞나요? 그 루트로 가면? 저 해피엔딩 보고 싶은데 웬만하면? 아, 소피아가 죽은 시점에서 이미 해피엔딩이 아닌가? The elevator is stuck. I can use it. The door is so open. 이거는 문이 아니야? 뭐 하는 거야 이게? 시멘트 채로 그냥 막아버린 건가? 자, oh yeah, 권총. 나 뭐 떨군 거 없니? 좋아. M16도 같이 죽을 수 있으면 그게 가장 좋은 엔딩. 좋다는 게 진짜 happy happy한 거죠? 제발 제가 그런 엔딩을 볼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게 뭔가 길이 많네요. 다른 쪽도 한번 볼게요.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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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뭐가 있다는 건가? 좋아, 이쪽으로 가는 거 맞네요. 깜짝이야, 뭐 괴물인 줄 알았네. 어, 깜짝이야! 아! 하! 아! 아! 야, 얘 뭐 순간 이동이잖아, 이건. 다른 게 아니야, 순간 이동이야, 그냥. 야, 오늘도 깜짝 놀라는 장면이 나왔구만. 또 뒤에 뭐가 있겠지, 이거 또 문 열면. 없네. <laughs> 말할 땐 항상 없더라. Easy mode니까 뭐 편하게 갈 수 있죠.